여러분들 이제 여름방학 지나고 나면은 여기에서 모의고사 막 거의 하루에 막 2개 아니면 3개씩 풀 거거든. 근데 학교에서 한참 공부하고 왔지. 혼자서도 자습했지. 여기 와갖고 모의고사 두세 개 풀잖아. 그럼 막 뇌 마비 오는 것 같은 기분이 들 때가 올 거야. 아, 선생님 오늘 진짜 너무 힘들어요. 선생님 저 2 곱하기 4를 6이라고 했어요. 저 미쳤죠? 이런다? 애들이 막 그렇게 되는 때가 와. 나중에 지쳐갖고. 그럴 때가 되면은 문제를 읽고서도 분명히 내가 지금 눈 뜨고 문제를 읽고 있는데 문제가 머릿속에 안 들어와갖고 몽롱해 막 이런다. 그러면서 막 시간 흘러가고 막 그런 때가 와. 축구 좋아하니? 축구 선수들이 지쳐가지고서 마지막에 후반 막 40분 이럴 때 쥐나잖아. 근데 교체할 선수가 없으면 그러면 의무진들이 어떻게 해줘? 에이씨, 이거 가지고서 바늘로 종아리 팍팍 찔러고서 피를 흘리게 하잖아. 피를 흘리게 하고서 순간적으로 쥐를 풀리게 해가지고서 그 5분 더 뛰게 만든다고. 그런 임시 방편이야. 물론 너네들을 이렇게 찔르라는 얘기가 아니고, 과학 용어가 일상생활 용어하고 다른 점, 그래서 그것 때문에 좀 잘 안 들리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과학 용어는 비교 대상을 생략할 수 없다라는 점이야. 예를 들어줄게. 채수원은 잘생겼다 라는 말은 과학 용어로서는 적합하지 않지만 일상생활 용어로서는 그냥 뭐 알았어 알았어 이런 된다. 왜? 채수원은 잘생겼다라고 하면은 그냥 보통 사람들은 뭐라고 알아듣냐면 남자들 평균보다 잘생겼다는 뜻이구나, 남자들 평균보다 못생겼다는 뜻이구나라고 알아먹어주거든. 이게 일상생활 용어야. 우리는 이 용어에 편해, 익숙해. 근데 과학 용어는 이렇게 말하면 안 돼. 반드시 비교 대상이 있어야 돼. 채수원은 장동건보다 잘생겼다 이렇게 말을 해야 돼. 물론 그게 참인지 거짓인지는 나중에 판단하지. 일단 명제가 되느냐 안 되느냐가 중요해. 채수원은 장동건보다 잘생겼다 이런 식으로 비교 대상이 꼭 존재해야 돼. 그래서 이상하게 들려. 어색하게 들려. 봐봐. 여기 있는 네 가지 표현 중에서 다른 표현 하나를 찾으세요. 시작. 몇 번째 표현이 다릅니까? 몇 번째 표현이 다릅니까? 다른 표현이 없습니다. 다른 표현이 없다라는 말이 언제 나온지 기다리고 있었던 거야. 잘 안 보여. 지금 A, B라고 했었으니까 그나마 다행이지. A하고 B 자리에 단어가 들어가면 어떻게 될 것 같아? A하고 B 자리에 문장이 들어가면 어떻게 될 것 같아? 그럼 더 잘 안 보이거든. 왜? 과학 용어는 반드시 이처럼 비교 대상을 써야 하기 때문이야. 그러면 이 문항이 잘 안 읽힌다. 특히 탐구가 4교시이기 때문에 제일 지쳤을 때 보는 과목이거든. 이런 상황이 벌어질 가능성이 높단 말이야. 그랬을 때 임시방편 뭐를 쓰는 거야?
자, 다시 한번 읽어봐. 다른 표현 찾아봐. 훨씬 잘 읽혀. 그러니까 주어하고 서술어만 읽는 거야. 이 비교 대상이 되는 이 부분을 의도적으로 넘겨 읽는 건 거지. 잘 안 읽히면 이 방법을 임시방편으로 써. 이게 너네들 쥐났었을 때 순간적으로 풀어주는 그 응급처치야. 응급처치 방법. 이건 다른 과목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사용될 수 있어요.